외국인들이랑 만나서 인사를 할 때 맨날 뭐 Hey, how are you? 이러거나 뭐 Hello 이런 식으로 인사를 많이 하시는데, 근데 그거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정형화된 표현이고, 물론 원어민들이 그 인사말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우리 되게 캐주얼하고 구어체적인 인사말 평소에 더 많이 쓰지 않나요? 원어민들이 주로 사용하는 완전 캐주얼한 편안한 인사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바로 Hey, you good? 이러면 됩니다. You good. 너 좋냐? 한마디로 야, 별일 있어? How are you? 라는 말과 비슷한 거죠. 너 괜찮아? 별일 있어? 뭐 이런 의미인데요. 외국인들이랑 만났을 때 How are you? Hello 이런 것만 하지 마시고 한번 정말 친한 사이에서 Hey, you good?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